5월 16일 한우리교회 뉴스입니다.
주님께서 날 이끄시며 주가 항상 함께하시.
다음 주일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대내외적으로 더욱 어려운 시기에 교단 해외 선교를 총괄하는 막중한 중책을 맡으신 담임 목사님과 해외 선교사님들을 위해 모든 성도님들께서는 더욱 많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5월 11일에 열린 전국 여권사회 정기총회를 위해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2021년도 전반기 특별 및 기관회계감사를 다음 주일과 30일 주일에 새가족 영접실에서 실시합니다. 감사 기간은 2020년 12월 1일부터 2021년 4월 30일까지입니다. 제115년차 교단총회가 오는 25일 화요일과 26일 수요일에 경주 화백 컨벤션센터에서 개최합니다. 교단의 부흥과 성장을 이루는 성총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70세 이상 한우리교회 성도님들을 대상으로 한 어버이 주일 선물 증정에서 지난주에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 오늘 교구별로 배부해드립니다. 원로 목사님께서 오늘 새생명교회에서 건축 기념주일 설교를 하십니다. 미래발전위원회가 오늘 오전 11시에 새가족 교육실에서 있습니다. 대상은 위원 및 자문위원 전체입니다. 여전도회 연합회 월례회가 오늘 3부 예배 후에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나누는 기쁨, 넘치는 사랑, 드림백 한우리교회 뉴스였습니다.